안녕하세요. 밴쿠버에서 다육이를 키우는 나무향기입니다. 어, 오랜만에 어, 영상 찍는 것 같네요. 어, 요즘 날씨가 좀 떨어졌어요. 온도가 한 밤에 최저 기온이 영하 이 도 오늘 예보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대부분의 한 팔십 퍼센트 다육이를 전부 다, 예, 제 방으로 이렇게, 이렇게 드렸습니다. 예. <laughs> 아, 드리기 전에, 어, 햇빛 날 때 그 계피 스프레이 이렇게 둘레에다가 잎장 닿지 않게 둘레에다가 이렇게 살살 뿌려줬어요. 소독하는 의미로, 예, 벌레가 이제 혹시나 이제 같이 들어올까봐, 예. 어, 그리고 제가 화원에 다녀왔는데요. 다육이는 특별하게 새로 들어온 아이가 없었어요. 아쉽게도. <laughs> 그래서 이제 다른 관엽식물들 구경하다가 이렇게 율마가 눈에 띄더라고요. 어, 다양한 사이즈가 있는데, 어, 요거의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크기가 오 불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아이보다 얘가 세 배 더 양이 많은데 가격이 여기 육 점 구구, 칠 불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오 불짜리 사기에는 <laughs> 너무 아깝다. 조금 이 불을 더 쓰더라도 조금 더 큰 거. <laughs> 다 아가아가 하지만 <laughs> 어, 조금 까다로운 아이라서 전부터 키우고 싶었는데 가격도 만만치 않고 또 금방 떠나갈까봐, 어, 쉽게 손을 못 댔는데요. 어제 양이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제일 예쁜 수형으로, 예, 데리고 왔어요. 정말 이렇게 다른 이웃님들 영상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쓰담쓰담 하면 여기서 레몬 향이 난다고 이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저도 <laughs> 냄새 맡아봤더니 정말 향이, 레몬 향이 나요. 예, 그 시원하면서, 어, 그 되게 이제 기분 좋은, 그래서 왜 스트레스에 좋다라고, 어, 하시는지 알겠더라고요. 예.
음. <laughs> 제가 사실 율마는 시원한 곳, 그 한국에서는 베란다, 거기서 이제 키우면 좋다라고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저는 그 베란다가, 그러니까 베란다가 있긴 있지만 이제 다 오픈 형식이어서 찬바람이 다 이제 들잖아요. 그래서 사실 얘를 어, 네, 실내에서 키워야 되나 밖에서 <laughs> 키워야 되나 고민을 좀 했어요. 그래서 오늘 비도 안 오고 해도 나길래 어, 오늘 하루 딱 하루 어제 데리고 왔는데 어, 하루 이제 밖에다 뒀거든요. 근데 좀 추웠나 봐요. 여기 지금 색상이 군데군데 살살 지금 어, 약간 브라운이 보여요. 아, 벌써 죽으면 안 될 텐데요. 어, 그리고 이제 이게 데리고 왔을 때는 여기가 좀 촉촉했는데 지금 요 흙이 벌써 여기가 말랐어요, 겉에가. 그래서 빨리 분갈이 하고요. 물 듬뿍 주려고요. 예. 벌써 이렇게 느낌이요. 이렇게 아, 나 지금 물 고파. 이렇게 마른 느낌이 나요. 예. 그래서 예, 이거 분갈이 해주고, 그리고 이 녀석은요. <laughs> 굉장히 진초록이고 잎장이 굉장히 반질반질 윤이 나요. 예. 요 아이도 이렇게 막 두 가닥 해가지고 어, 두 가닥 해가지고 삼 불이었나 사 불인가 이렇게 바, 이제 이렇게 작은 포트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약간 더 큰 포트에 어, 사 불 구십구였어요. 예. 그래서 그래, 이것도 한번 도전해보자. 어, 검색했더니 한국 이름은 안 나오고요. 어, 영어 이름으로는 그 금붕어 있잖아요. 골드피쉬. 예, 골드피쉬 플랜트라고 예, 영어 이름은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왜 goldfish인가 이제 봤더니만 이 아이 꽃이 피면 그 꽃 모양이 그 금붕어 그 모양 이렇게 배 뿔똑한 그 금붕어 색깔, 주황 색깔의 꽃이 피더라고요. 모양도 정말 비슷해요. 예. 제가 사진 찾으면 이 옆에다가 <laughs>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름이 그랬고요. 키우기 무난하고 물 스프레이 좋아하고 예, 이렇게 길게 뻗으면 이렇게 아래로 늘어지면서도 크더라고요. 그래서 여름 내내 잘 크면 좋겠어요. 예, 요 아이도 오늘 분갈이 해가지고 예, 심어주려고요.
제가 관엽을 데리고 오면 흙을 그렇게 많이 다 털지 않는데 어저께 데려오다가 요 흙 표면에 무슨 개미 같은 게 이렇게 슉 <laughs> 지나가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흙 아주 탁탁 다 털고, 왜냐하면 이제 실내에 저희 다육이가 있으니까 혹시나, 예, 전염이 될까봐, 아니면 이제 알을 낳을까봐, 예, 다 털기로 지금 마음을 먹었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화분을, 어, 이제 거기 제가 좋아하는 화분이 이제 요건데, 요게 이 불이에요. 직경이 십 센티미터고요. 근데 글쎄 다 팔리고 없는 거예요. <laughs> 그 여기 이렇게 이 빠진 거 요거 하나 남았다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나 그럼 이거라도 가져갈 테니까 싸게 달라. <laughs> 아니, 반 가격에 일 불에 주셨어요. 예. 이게 이제 독일산인데 토분인데다가 가격이 착해요. 이 불이에요. 예. 그리고 색상도 요 브라운이랑 아이보리랑, 이제 아이보리면 이제 요, 요 색상이거든요. 이제 이건 큰 사이즈는 좀 몇 개 더 있었어요. 얘는 여기 보시면 삼 불, 삼 불 사 구예요. 예. 그래서 역시 있을 때 <laughs> 찾아놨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예. 아무튼 이제 여기에다가, 어, 여기 골드피쉬플랜트, 예, 요거 해주고, 율마는 요렇게 긴 거, 이것도 독일산이에요. 얘도 삼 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예, 여기다가 율마 조금 몸집을 키워야 돼서 이게 조금 더 큰 거에다가, 예, 심어주려고 해요. 예. 자, 흙 털고 분갈이 해서 다시 오겠습니다. 네, 흙 털고 분갈이하고 돌아왔습니다. 예. 자, 제가 잠깐 공부한 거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요, 어, 율마는요, 뿌리가 마르면, 전체 다 마르면 같이 잎장도 다 마르기 때문에, 어, 죽는다고 해요. 그래서 항상 어느 정도 이제 수분이 있어야 되는데요. 그 물주기가 언제 해야 되냐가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더라고요. 삼분의 일 말랐을 때, 아니면 반 이상 말랐을 때, 겉흙만 말랐을 때, 그러니까 그 환경에 따라서 물론 다르겠지만요. 제가 생각할 때에는 이 이파리, 이 잎의 상태를 보시고, 어, 물을 고파하는지 아닌지를, 어, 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손가락 이렇게 한마디 이렇게 눌렀을 때 흙이 말랐고 또 겉에 잎장도 꺼실꺼실하니 물이 필요한 것처럼 보일 때, 예, 저는 그럴 때 주려고 해요. 예. 그리고, 어, 아까도 보니까 이게 마르, 이 흙이 마르니까 이, 이 가장, 가장자리에 있는 이 줄기가 밖으로 이렇게 삐죽 나오더라고요. 꼭 이렇게 시드는 것처럼요. 예. 그래서 그럴 때 저는 물을 주고요. 조금 더 키우면서 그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어, 다음에 추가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율마는요, 어, 물 스프레이 하면 안 된다고 해요. 예, 그래서 스프레이 하지 않고요. 반면에 이 골드피쉬 플랜트는, 어, 스프레이 엄청 좋아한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골고루, 어, 뿌려주시면, 예, 좋아하고요. 어, 그래서 그 우리 그 스킨답, 스킨답서스, 어, 가장 그 초보님들이 키우기 쉬운 그 플랜트 있잖아요. 어, 그것처럼 이 가지가 길게 길게 뻗으면 이렇게 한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자르셔가지고, 예, 그 상토에다가 심으면 이제 뿌리가 나온다고 해요. 예, 그래서 쉽게, 어, 이렇게 번식도 할 수 있고요. 잘 자라는 그런 식물인가 봐요. 스킨답서스만큼 흔하지 않아서 제가 요번에 처음 드렸는데요. 어, 겨울 지나서, 예, 봄, 어, 겪어보면 <laughs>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어, 열대성 식물이라서 온화한 따뜻한 그런 공간에서, 예, 키우는 게 맞고요. 물도 자주 주시고요. 아마도 제 생각에 스킨답서스처럼 키우시면 되지 않나 싶어요. 이것도 제가 키우고 나서 조금 더 키우고 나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예. 자, 화원에 가서 이렇게 새로운 친구 율마 그리고 골드피쉬 플랜트 오늘 이렇게 소개해 드렸어요. 어, 둘 다 성격이 조금 달라서요. 두는 장소와 또 키우는 방법이 많이 달라요. 어, 잘, 어, 만약에 키우신다라면 <laughs> 조금 다르게, 예, 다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곧 주말이네요. 한국은 금요일이 시작 이미 됐고 저는 지금 목요일 밤이에요. 예, 즐거운, 예, 주말 보내시고 따뜻하게 또 겨울 보내시길 바랄게요. 저는 또 조만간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